천구백구십이 년 귀국 이후에 어떻게 하다가 킹제임스 성경을 제가 번역을 하게 됐는데, 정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서 결국은 성경을 번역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됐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개역성경을 여러 차례 읽고 또 킹제임스 성경하고 비교하기도 하고 또 개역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문법의 오류 이런 것들 계속해서 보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겁니다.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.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. 여기 너희도 구원받은 사람인데 젖을 사모해갖고 그 젖을 쭉쭉 빨면 나중에 구원에 이른다는 거잖아. 이미 구원받은 사람에게 이러한 일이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 킹제임스 성경처럼 새로 태어난 아기들로서 개역성경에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 뭔지 안 나와 있어요. 거기 보니까 말씀에 순전한 젖을 삼아, 젖은 하나님의 말씀이구나. 뭐 더 명백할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명백하면 되죠. 이것은 너희가 그 젖으로 말미암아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. 구원에 이르게 하려 함이 아니라 성장하게 하려 함이다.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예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거의 목적은 개역성경을 폄하하려는 게 아니다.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정말 귀중한 그런 성경으로 이렇게 내려왔지만 실제 그 안으로 들어가서 면면을 이렇게 살펴볼 때 너무나 명백한 이런 문제들이 많다. 그래서 저는 대한성서공회가 속히 이런 것들을 교정해야 된다, 이렇게 간청하고 부탁하는 그런 심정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